캐나다 전역에 치솟는 기름값으로 인해 우버는 결국 가격을 조절하기로 했고 탑승객과 우버이츠의 고객들에게 새로운 요금이 부과될 예정입니다. 새로운 추가 요금은 삼월 십육일 수요일부터 적용됩니다. 우버 승차 공유 이용자는 승차할 때마다 영 점 오영 달러의 추가 요금을 내고 운행시간이 짧은 우버이츠의 경우 배달할 때마다 영 점 삼오 달러의 추가 요금을 부담하도록 소비자 요금을 조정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우버의 보도 자료에 따르면 할증료는 운전기사와 배달원에게 직접적으로 부과될 것이고 이 요금은 일시적이지만 적어도 향후 육십 일 동안은 지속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회사는 또한 앞으로 몇 주, 몇 달 동안 가스 가격 상황을 계속 감시할 것이며 변동 사항에 따라 추가 요금에 대한 변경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. 로라 밀러 우버 캐나다 정책 및 커뮤니케이션 팀장은 운전자들과 배달원들이 주유소 가격 인상으로 힘들어하고 있다며 우리는 기록적인 기름값을 해결하기 위해 임시 유료 할증료를 부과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소비자 할증료는 백 퍼센트 운전자와 배달원에게 직접 전달되고 적용될 예정이며 우리의 희망은 이 임시방편이 운전자와 배달원들에게 높은 수익을 유지하도록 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. 피드백을 계속 청취하고 필요할 경우 변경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최근 캐나다 전역의 일일 기름값 가격 조사에 따르면 캐나다의 일반 휘발유 가격은 삼월 십일일 기준 리터당 평균 천팔백삼 달러입니다.